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디자이너 양성과정
삼 기 오로라입니다.
삼 기 한나영입니다.
정원입니다.
박관혁입니다.
장현희입니다.
졸업쇼 끝나고 나서 이제 내가 졸업을 하는구나, 이제 실무로 이제 나가야겠구나, 그런 생각이 좀 들 것 같아요. 모르겠어요. 사실 제가 지금 준오 아카데미가 아니고 다른 데 있었다면 이런 경험을 할 수 있을까? 그런 생각도 들면서 어, 되게 뜻깊다라는 생각 좀 드는 것 같아요. 기초 지식이 없는 인턴이었어요. 지금 강사님들 분들은 저를 어떻게 생각하실지는 전 모르겠지만 저는 기초 지식이 나름 쌓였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너무 좋아요. 지난 일 년간 인턴 생활보다 지금 그 짧은 반개월밖에 안 되는 그 육 개월이 더 저한테 도움되고 많은 성장을 도와준 것 같아요. 어, 앤서니 박이라고 박윤호 선생님이 가장 좀 마음이 맞았던 것 같아요. 제가 은근히 질문도 많이 드렸던 것 같아요. 왜냐면 펌에 대해서 어렵다 느낀 것도 많고 뭔가 재미도 있었던 것 같아서 네, 윤호 쌤을 가장 기억에 남는 선생님으로.
애초에 이거를 하고 싶었는데 이제 자금이 있어야지 시작할 수 있다 보니까 그걸 일단 제 전공 살리, 살려서 일을 하다가 돈 좀 모은 다음에 이거를 시작하게 된 거예요. 애초에 이걸 하고 싶었어요. 많이 힘들었죠. 어, 처음 접하는 거다 보니까 생각한 것보다 배울 게 많아가지고 그거를 이제 다 한 번에 담기 힘들었던 것 같아요. 그냥 이제 디자이너에 대한 깊이가 좀 생긴 것 같아요. 아, 프로는 저래야 되는구나. 전보다 훨씬 더 깊이가 있게 생각되기도 하고.
머리 스타일에 대해서 항상 바뀌고 저 머리 스타일은 어떻게 할까? 저 머리 스타일은 어, 나도 할 수 있을까? 라는 생각 때문에 미용에 관심을 가지게 됐어요. 일단 무능함에서 시작해서 좀 많이 괴로운 일들이 많았는데 이 악물고 좀 불태워서 앞으로 전진하다 보니까 그래도 조금 실력은 발전한 것 같아요. 사람을 살리는 디자이너가 되고 싶어요. 엄청나게 많은 사람을 본 건 아니지만 그래도 몇몇 사람들을 보면서 어, 너무 각박해져서 다 죽어가더라고요. 그- 그래서 어떻게든 기쁨을 주고 싶어요. 마음을 불태우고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. 다시.
저는 이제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여기 왔어요. 제가 미용 학원도 여러 군데 다녀보고 그리고 이제 미용고도 다녀보고 다 했는데 그렇게 막 체계적이고 막 그러지 못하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를 이제 알아봤는데 너무 체계적이고 이제 이게 끝나면 이제 취업도 가능하니까. 아, 네, 기억나요. 친구였어요, 친구. 지방에서 머리 하러 오겠다고 올라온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가 처음 모델이었어요. 음, 처음에는 막 손도 바들바들 떨리고 되게 막 긴장하고 그랬는데 근데 첫 손님이 친구여서 좀 더 뜻깊었던 것 같아요.
어, 대학을 졸업하고 처음에 입사를, 준오에 입사를 했는데 어, 제가 생각한 것들과도 많이 다르고 어, 더 많은 실력을 가지고 준오를 다시 들어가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해서 JUNO ACADEMY 양성 과정에 들어오게 되었어요. 대학교 동기 친구였어요. 되게 설레기도 했는데 자꾸 손도 떨리고 두려움도 많았던 것 같아요. 뭐부터 시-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고 그러니까 조금 무서웠는데 어, 선생님들이 잘 도와주셔가지고 옆에서 그래서 잘 헤쳐나갔던 것 같아요. 고객님들한테 선물 같은 존재가 되고 싶어요. 저를 찾아와 주는 것만으로도 너무 고맙기 때문에 저는 거기 보답해드리기 위해 선물 같은 사람이 되고 싶어요.